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이더리움클래식 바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더리움 클래식이 이렇게 현재 거의 한 삼만 구천 원쯤 삼 퍼센트 정도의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 클래식은 제가 최근에 어, 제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요 구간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었던 자, 그러한 종목인데, 자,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이더리움클래식 요 앞에서 자, 오월 팔일에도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요. 자, 요 당시에 가격이 이제 삼만 칠천팔백 원에 위치했었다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영상은 제가 여러분들께 언제 말씀을 드렸냐면은 자, 오월 십일일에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자, 보시면 이때 당시에는 삼만 칠천삼백 원에 있을 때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현재 지금 가격을 보시게 되면은 뭐 거의 한 삼만 구천 원쯤에 위치를 하고 있으니까 아마 제 영상 보고 매수하신 분들은 약수익권에 살짝 지금 위치를 하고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는데, 자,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은 제가 최근에 여러분에게 꾸준하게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였냐면, 자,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하나의 외바닥을 만들고 자, 또다시 쌍바닥을 만들러 내려가고 있는 게 딱 요때 이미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 미리미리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요 쌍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딱 반등 보여주면서 분명히 요 앞에는 전고점이 돌파가 될 거고, 그런 다음에 이제 전고점이 돌파가 됐을 때는 어떻게 된다? 이 다음에 요 앞에는 전고점을 돌파하기 위해서 가격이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제가 이더리움 클래식에 관련해서 이렇게 자신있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자, 이더리움 클래식의 주봉을 여러분들이 딱 보시게 되면 자, 이천이십사 년도 들어서 굉장히 큰 이러한 가격의 상승세와 여기서 엄청나게 큰 거래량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얼마 안 오른 것 같아 보여도 거의 뭐 저점에서 고점까지 세 배가량 올랐었던 이런 상승 파동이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여기에서 상승이 나왔을 때 거의 한 육만 원 정도까지 터치를 해주는 이 모습이 지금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과 이십일 년도에 쌓여있었던 이 매물대를 터치를 해주는 이런 모습이란 말이에요. 자, 제가 지난번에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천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에는요 굉장히 많은 유동성이 풀리면서 자, 이런 유동성들이 자산시장으로 굉장히 많이 들어갔었을 때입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당시에 부동산, 뭐 코인, 주식, 그냥 자산이란 자산은 다 폭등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잖아요. 자, 그러면은 당연히 이렇게 어, 자산시장으로 돈들이 많이 들어가게 됐을 때는 당연히 이 구간에서 매수세도 많이 쌓였을 거다라고 보는 거고요. 근데 이 구간에 있는 매물대를 한 차례라도 소화를 시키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건, 이 다음에 가격이 딱 상승이 나와주는 데 있어서 이제 요 상승을 막을 수 있을 만한 저항은 대략적으로 한 요 라인 팔만 원 정도 라인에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그 말을 우리가 다르게 좀 해석을 해보자면요, 이 구간에서 팔만 원대까지 이제 가격의 상승이 나올 때는요, 저항대가 없이 가격의 상승이 나오는 거보다, 나오는 거다 보니까 자, 이렇게 단기간에 굉장히 빠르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우리가 아무리 못해도 두 배 정도의 수익은 볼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이더리움 클래식이다 라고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자, 그러니까 당연히 제가 여러분들께 당연히 이 일봉상으로 봤을 때, 아, 여기 이 구간에서 최근에 뭐 하락이 나오든 말든지, 어, 지금 여기서 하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들이 안 나오는 걸로 봤을 때는 세력들의 물량을 매도한 흔적이 하나도 없는데 이걸 우리가 왜 겁을 먹고 있냐. 만약에 이 고점에서 매수했다가 물린 분들이 계신다 하더라도, 혹은 내가 아직까지 이거를 매수를 안 했는데 지금 고민을 하는 분들이 계신다 하더라도, 그냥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느 정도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가면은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당연히 이 종목을 더 크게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확실하게 저점에서 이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통해서 매수를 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하셔야 정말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라고 이제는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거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더리움 클래식의 매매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온 겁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이더리움 클래식의 매매 전략 자료가 뭐냐면, 자, 여러분들께서 그러면 이 저점 매수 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제가 적어 놓았고요. 그리고 이 다음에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제 매도를 진행을 하셔야 될 건데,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얼마 정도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하나의 전략 자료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도 요 전략 자료 하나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진 대로 따라 해보시면 정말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더리움 클래식의 요 전략 자료 좀 잘 받아가서 정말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클래식, 자, 클래식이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클래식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략자료 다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더리움 클래식의 요 매매 전략자료 많이들 받아가셔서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더리움 클래식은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요즘 코인 시장이 굉장히 변동성이 크다라고 하면서 다들 어렵다라고들 얘기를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기회를 잘 잡아 보셔야만 정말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그럼 이런 기회를 우리가 어떻게 좀 잡아가야 되는가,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할 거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느끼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코인 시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시장일수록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바로 이런 세력들의 수급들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는, 자, 이런 개별 종목들의 상승을 잡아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사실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우리가 제대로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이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면서 그런 종목들을 찾아낼 줄 알아야 돼요. 근데 거의 뭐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볼 수 있는 분들이 거의 없죠. 그러다 보니까 항상 우리가 매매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하루 종일 제 채널 운영하면서 영상 찍고 그러면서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좀 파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도움 하나라도 더 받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룸 네트워크라는 종목을요, 자, 아홉 시 사십일 분에 여러분들께 백이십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를 하셔라 라고 문자를 보내드렸거든요. 자, 그러면 룸 네트워크가 어떻게 움직였나 좀 살펴보시면, 제가 룸 네트워크를 백이십 원 이하에서 말씀을 드린 게 언제였다? 요때 아홉 시 사십일 분 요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랬냐면 지금 보시면은 갑자기 요 구간에서 거래량이 두 개가 빡 하고 크게 들어오죠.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요 앞에서 쌍바닥이 만들어졌단 말이야. 그러면 아, 이건 이제 세력들이 물량을 미리미리 매집을 해놓고 가격을 끌어올리려고 하는 거구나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 백이십 원 아래쪽에서 매수하시고 백십칠 원을 이탈하면 손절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보시다시피 하루 만에 굉장히 좀 큰 이런 상승세에 어, 큰 수익을 얻어가셨고, 룸 네트워크가 지금 현재도 십이 퍼센트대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만큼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파악을 하시면 정말 단기간에 크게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는 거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 자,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도 그러면 아침마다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좀 잘 받아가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꼭 좀 한번 진행 한번 해보고 싶은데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급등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다 찾아서 여러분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종목 받아가셔서 수익 내서 좋고, 저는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서 영상 봐주셔서 제 채널이 성장해서 좋은, 서로 상부상조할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앞으로는 꼭 이어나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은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저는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당연히 수익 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자, 한 종목에 딱 이렇게 비중을 실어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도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예전에 어, 미리미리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굉장히 크게 수익을 올려드렸던 적이 있어요. 이분은 뭐 수익금이 적어서 굉장히 좀 아쉬운 어, 그런 매매이긴 했지만, 자, 이분이 아니더라도 다른 분들의 수익 인증을 보시게 되면, 자, 백칠십 퍼센트나 수익이 나오면서 거의 뭐 칠천만 원 정도를 벌어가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크게 수익이 나오면서 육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다 올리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제 채널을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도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크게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종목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고, 자, 그래서 제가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겁니다. 자, 보시면 이제 코로나 시절 때 굉장히 크게 한번 급등이 나왔었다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이 나왔죠. 그런 다음에 얼마 전에 강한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 다음에 슈팅이 나왔을 때는 이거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 몇 퍼센트나 나온다? 삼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고 딱 출발하기 전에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부터 이 물량을 매집을 해나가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데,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어, 받아가서 단기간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이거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 제가 찾아놓은 거 다 문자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크게 슈팅이 나오기 전에 빨리 여러분들 좀 매수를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도 크게 수익 먹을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과 이렇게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